자, 오늘 교재 몇 페이지입니까? 22페이지. 그루업이니까, 그죠? 그루업으로 피셔야죠. 그루엘 말고. 자, 22페이지. 자, 오늘 이제 중복조합이에요. 중복조합. 순열 배웠죠. 조합 배웠죠. 저번 시간에 무슨 순열 배웠습니까? 중복순열 배웠죠. 오늘 마지막 중복조합입니다. 마지막 이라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얘가 여러분들 수능에서 꼬박꼬박 한 문제씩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알죠? 이거 그냥 한 문제 나오는 애예요. 알죠? 이 앞부분에서 나올 수 있는 친구들도 있지만 걔네들은 기본 문제에 속하고 얘는 일단 나오게 되면 조금 무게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조금은 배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당연히 수능에 나올 수밖에 없지만 사실 조금 어렵다 라는 얘기를 좀 할 수 있는데 찬찬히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어떻게 접근해 가야 되는지까지 다 설명할 테니까 차근차근 잘 따라오시는 겁니다. 알죠? 자, 우선은 정리부터 해볼게요. 저번 시간에 여기다가 이렇게 정리했었죠? 정리 한번 해볼게요. 오늘 그걸 완성하는 겁니다. 자, 우선은 순열부터. 자, 순열은 뭐가 있는 겁니까? 순서는 있는 거고, 뽑는 순서가 있는 거고, 자, 중복은 돼요, 안 돼요? 네, 중복은 안 되죠? 안 됩니다. 이렇게 안 되고. 자, 그 다음에 조합이라는 걸 배웠어요. 조합이라는 걸 배웠고, 걔는 순서도 없고, 중복도 없었어요. 그죠? 예, 완전 족밥이에요. 쥐뿔도 없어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저번 시간에 배운 것 중에 이제 중복 순열이 추가가 됐었죠. 중복 순열은 순서도 있고 중복도 됐었어요. 얘는 뭐 순서도 있고 중복도 됐는데 얘가 제일 쉬웠죠? 고민할 것도 없잖아요. 쓴 거 또 쓰고 그냥 계속 쓰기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오늘 배우는 게 중복 조합이에요. 중복 조합. 그럼 중복 조합은 조합이니까 순서는 없는데 중복은 되네. 이런 애입니다. 이렇게 해서 4세트가 완성이 되더라. 됐어요. 요걸 기본적으로 일단 하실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얘네들을 가지고 기호로 만든 게 어떻게, 기호를 어떻게 정의했었냐면, 순열 같은 경우는 P로 정리를 해서 NPR 이렇게 얘기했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조합 같은 경우는 NCR 이렇게 계산을 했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중복순열 같은 경우는 파이를 써갖고 N파이R 이렇게 놓고 얘는 N의 R제곱이야 라고 이렇게 얘기했었고요. 오늘 배우는 중복 조합은 NHR이 되겠습니다. NHR이라고 하고요. 자, 얘를 먼저 계산하는 걸 어떻게 계산하는지 먼저 소개를 할게요. 계산하는 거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N에다가요 R을 더한 다음에 1을 빼요. 오씨, 이게 뭐야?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C를 쓴 다음에 R 써주시면 돼요. 요게 중복조합을 계산하는 방법이에요.
일단은 그렇다고. 알지? 일단은. 그럼 여러분들 그 그루엘 맨 앞에가 아마 요거 계산하는 거였을걸요? 그루엘 1번 문제가 아마 요거 계산하는 거였을걸? 그냥 내가 그냥 같이 넣어놨어. 어차피 요거 계산만 하면 되니까. 그럼 계산은 일단 요렇게 되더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중복 조합이 도대체 뭔가를 지금서부터 한번 해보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A하고 B하고 C가 있어요. C가 있고 중복을 허락해서 중복 조합으로라고 씁시다. 그냥 간단하게. 왜? 다 정리했으니까. 중복 조합으로 5개를 선택하자. 5개를 선택하는 방법의 수. 지금서부터 요거를 고민해보자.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서로 다른 3개 중에서 몇 개 택하는 거예요? 5개 택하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를 방금 배운 기호로 한번 써볼게요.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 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서로 다른 3개 중에서 몇 개를 택하면 된다? 5개를 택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쓴다고요. 그리고 나서 얘를 계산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겠다? 3하고 5를 더한 다음에 1을 빼서 C에다가 5를 해주면 된다. 조합으로 계산을 한다. 왜요? 궁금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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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한 사람! 궁금한 사람! 궁금한 사람! 그냥 다 궁금해하는 걸로. 궁금하면 손 내리고 있어. 그렇지. 역시 다 궁금해하는 걸로. 그래서 내가 왜 얘를 이렇게 쓸 수 있는지 지금서부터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기대되죠? 박수! 졸리잖아. 졸리잖아. 그래서 벌써 졸리지? 벌써 <laughs> 졸리지? 선생님이 지금서부터 얘가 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거든요. 사실이요. 사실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몰라도 돼요. 알겠죠? 얘가 왜 이렇게 되는지 몰라도 돼요. 그냥 사실 이거를 이렇게 계산할 줄만 알면 돼요. 그럼 중복조합은 계산에서는 문제되는 게 없습니다. 단 여기에 뭐가 들어가고 여기에 뭐가 들어가는지는 문맥에서 잘 찾으셔야 돼요. 문맥에서 뭐 중에 뭐를 고르는지. 이제 난리가 나. 무슨 난리가 나는지 알아? 아, 선생님 이거 OH3 아닙니까? 막 이래 막. 난리가 나. 막 뒤집고 막 난리가 나 이제. 나랑 한참 얘기해야 돼 이제 그러면. <laughs> 그러니까 요게 조금 헷갈릴 뿐이지. 지금 선생님이 얘가 왜 이렇게 되는지를 설명을 한번 쭉 여기다 할 건데요. 사실 그냥 이해 안 되시면 따라오시다가 뭐야 이렇게 되면 그냥 모르셔도 돼요. 아니면 집에 가서 한번 더 돌려보시고 자기 전에 한 번씩 보면 되잖아. 그지? 자기 전에 아, 학원에서 봤는데 또 봐? 내일도 봐야 되는데? 아니, 한 번씩 봐. 알지? 한번 보면 도움이 좀 될 거다. 알죠? 한번 해볼게요. 자, A, B, C를요. 내가 중복을 허락해가지고 순서 상관없이 5개를 택할 거예요. 그러면 내가 어떤 아이디어를 쓸 거냐면 이렇게 5개를 택할 건데 내가 5개를 택할 때 어떻게 구분할 거냐면 어차피 쓰는 순서는 상관이 없잖아요. A를 맨 앞에 쓸 거고요. 그 다음에 B를 쓸 거고 그 다음에 C를 쓸 거예요. 그러면 내가 A, B, C를 구분만 하면 되죠. 어디까지 A를 쓸 거고 어디까지 B를 쓸 건지. 그 구분만 하면 되니까 내가 첫 번째 구분하는 선을 이렇게 막대기를 좀 이용해서 이제 그어볼게요. 이렇게 되면 나는 첫 번째 막대기 앞에는 무조건 A를 쓸 거야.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해되지? 자, 그다음 두 번째 막대기를 이렇게 한번 놔볼게. 두 번째 막대기를 이렇게 놓으면 나는 두 번째 막대기 앞에는 B를 쓸 거야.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맨 마지막 부분은 C로 쓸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겠다고. 자, 이해돼? 그러니까 A, B, C를 바로 안 쓰고 막대기의 자리를 결정하겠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해됐어요? 그러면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거예요. A, B, B, C, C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이렇게. 자, 이해되죠? 자, 이번에 이렇게 해볼까요? 막대기 맨 앞에 놓고요. 막대기 여기다가 놓을게요. 그럼 얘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앞에 누구 쓰고요? 이거 앞에 A 쓰자며. 근데 자리가 없네? A 안 쓰겠다 이거지. 안 쓰겠다 이거고, 그 다음은 B 쓰고 B 쓰고 B 쓰고 B 쓰고 C를 쓰겠다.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어떠냐면, 선생님 A, B, C를 다 쓰지 않아도 막대기만 그으니까 내가 쓰려고 하는 게 결정이 돼버려요. 느껴집니까? 네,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이제 이렇게 보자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지. 자, 그러면 막대기도 어차피 자리를 차지하는 거 아니야. 사이에 넣어줘야 되니까. 그래서 막대기 자리까지 넣어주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그지? 5개 뽑을 건데 막대기 몇 개니까? 2개니까 7자리를 이제 사는 거야. 7자리. 그리고 나서 여기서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야? 막대기 2개를 놓겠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막대기. 자, 그럼 내가 반대로 한번 해볼게. 나는 있잖아. A, B, C하고 C, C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런 거야. 그러면 요걸 만들기 위해서 막대기 몇 번째 자리 들어가야 돼요, 우선? 그렇지. 두 번째 자리에 하나 들어가면 되지, 이렇게. 막대기 자리 넣어준 거야. 막대기 자리까지 우리 다 얘기한 거니까. 그럼 두 번째 막대기는 어디 들어가면 돼? 그렇지. 뒤에 세 자리 냅두고 이렇게 들어가면 된다는 얘기지. 그럼 이거 똑같은 거야. 자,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렇게 되면은 나는 이 막대기를 결정하는 것으로 내가 원하는 걸 정확히 구할 수가 있겠네. 자, 여기까지 도달했어요. 자, 그럼 지금서부터 막대기 결정합니다. <clears throat> 몇 개입니까? 총? 7개죠? 7개 중에서 몇 자리 선택하면 되겠습니까? 두 자리만 선택하면 되겠죠? 왜냐면 막대기 들어갈 자리만 선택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와, 맞지? 7C2잖아, 이거. 이거 7, 아. 이거에서 이거 빼면 똑같은 거 알죠? 네. 7C5니까. 똑같죠? 박수.
아, 뭐 반응 왜 이래? 와 소리 한번 나와야지. 진짜 똑같네? 약간 이런 느낌 나와야지. 맞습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똑같은 거 맞아요. 네, 이렇게 돼요. 자, 그랬을 때 이 7이 지금서부터 어떻게 결정이 된 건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7은 어떻게 된 거냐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나는 5개를 뽑을 거예요. 그죠? 난 5개를 뽑을 거야. 그러니까 5자리가 먼저 있었겠죠. 그리고 막대기의 개수만큼 추가된 거 맞습니까? 그럼 막대기의 개수가 어떻게 세진 거냐면 A와 B와 C를 가지고 얘네 3개를 구분하기 위해선 이 사이에 막대기 하나씩 있어야 되니까 2개가 되는 거죠. 됐어요? 그러면 A, B, C면 이 사이에 막대기가 2개 있어야 되고요. A, B, C, D면 이 사이에 막대기 몇 개 있어야 됩니까? 3개 있어야 되는 거 맞습니까? 아, 그러면 서로 다른 3개에서 1개를 뺀 것만큼의 막대기가 필요하겠네요. 3개면 2개 필요하고 4개면 3개 필요하니까. 오케이. 그렇게 되면 너는 아, 3개 중에서 막대기 하나가 필요한, 막대기 개수가 필요한 거니까 하나 빼면 되겠네. 서로 다른 3개 중에서 막대기의 개수를 구하기 위해서 하나 빼면 되겠네. 그래서 이 숫자가 나온 거예요. 똑같죠? 자, 이해됐어요? 네, 이게 중복조합의 원리예요. 중복조합의 원리. 자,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죠? 이거 아무 의미 없다고요? 이거 몰라도 돼요. 아, 몰라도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하나 있어요. 뭐가 중요하냐면 <clears throat> 지금 보다시피 지금 선생님이 뭘 계속 막 얘기하면서 사실 강조를 좀 했냐면 어떠냐면요. 내가 구하고자 하는 알파벳을 쭉 나열하면서 직접적으로 센 게 아니라 여태까지는 여러분들이 이거 계산할 때 어땠냐면 야, 직접 써봐! 그럼 하나씩 하나씩 셌잖아요. 그게 아니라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것과 똑같은 상황을 가지고 구했다라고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느껴집니까? 이거는 내가 지금 나열한 게 아니잖아요. 나는 그냥 7자리 놓고 막대기 2개 땅땅땅 이렇게 놓은 거밖에 없잖아. 그러니 아, 그러네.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걸 알파벳을 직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A, B, C, 뭐 B, A 이런 식으로 쭉 쓴 게 아니라 이걸 구한 게 아니라 이걸 구해서 내가 이거랑 똑같은 개수야 라고 끄집어내줬네? 이렇게 된다고. 됐어? 요거를 좀 이해하자는 거지. 아, 그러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걸 직접 구하지 않아도 그거랑 똑같은 상황이 있다면 그걸로 가지고 구할 수 있겠구나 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 됐어요? 그 부분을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그걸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얘는 아, 그러네. 중복적으로. 이 정도는 그냥 이해는 되실 것 같아서 설명을 한번 해드렸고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뭐 이해가 안 되신다 그래서 뭐 크게 무리가 갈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요거 계산 정확히 할 줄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됐죠? 자, 그래서 식 한 번만 제대로 한번 써보고 갈게요. 자, NHR은 어떻게 쓴다고요?
NHR은 어떻게 계산한다? N에다가 R을 더하고 1을 뺀 다음에 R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계산한 게 중복조합을 계산하는 방법이에요. 자, 뭘 헷갈리지 말아야 된다? 뭐가 앞에 오는지, N이 여기서 누군지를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사실 이 방법을 많이 쓸 겁니다. 이 방법이라는 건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를 직접적으로 구하지 않고 그거랑 똑같은 상황을 가지고 구하는 것들을 많이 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선생님하고 지금 선생님이 계속 설명을 해줄 건데 그 설명을 계속해서 잘 따라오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알겠죠? 예, 그거에 대해서 한번 보고 갈 거고요. 자, 빈자리에다가 요거 써놓고 그 다음에 얘가 왜 그렇게 되는지 스스로 좀 한 번씩 정리해 보면서 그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